어떻게 해야 쿠팡에서 제품 마진을 많이 보면서 잘 판매할 수가 있을까요? 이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수익이 중요합니다. 바로 남들이 하지 않는 방법으로 제품을 광고하고 홍보할 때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여러 가지를 제가 지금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 방법은 다음 주면 신청을 못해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바로 따라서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쿠팡에 제품을 잘 판매하려면 어떻게 판매하는 게 좋을까요? 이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면 저희는 말 그대로 쿠팡의 판매자이기 때문이죠. 먼저 쿠팡에서는 로켓 배송으로 다음날 제품을 받아보기 위해 쿠팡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또 그 안에서 쿠팡에서 제품을 구매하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분들은 삼만 원 이하의 저관여 제품들을 구매하기 위해서 들어온다고 합니다. 또 그 중에서 쿠팡 구매자의 칠십구 퍼센트는 모바일 앱을 통해서 구매한다고 합니다. 피씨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모바일에서 구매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타겟들에게 최대한 저희의 제품을 어떻게 노출시키느냐, 이 어떻게 노출시키느냐의 싸움입니다. 간단하지만 필수적인 팁을 전부 설명드릴게요. 모바일 화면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쿠팡 모바일 화면을 함께 보면요, 먼저 오십 퍼센트 폭탄급 끝장 세일, 기간 한정 사십 퍼센트 세일, 캡슐 세제 세일 등등등 쭉쭉 할인 배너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가 쿠팡 고객의 입장에서 이걸 클릭을 안 할까요? 무조건 클릭하겠죠. 그래서 이 배너를 클릭해서 저희 제품을 들어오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해요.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해보면 하단에 보시면 아, 십이월 구일 one day, 아니면 일주일 특가, 아니면 국민행복 뭐 바우처 등등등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 하지만 일반 판매자인 저희도 이곳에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제품 하나를 판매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검색을 하는데 바라클라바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클라바라고 검색을 하면 저희는 광고를 통해서 로켓그로스 판매자 로켓을 통해서 제품을 판매할 거예요. 근데 그냥 위에 제품 볼게요. 그냥 아무 제품도 아닌 제품과 그리고 쇼츠 소개라고 붙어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별거 아닌 쇼츠 소개라는 이 딱지 하나인데도 조금 더 고객의 이목, 클릭률을 끌 수 있는 유일한 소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저희는 돈이 없기 때문에 무료로 할 수 있는 이런 공짜 광고들은 다 해야 돼요. 이 쇼츠 소개라는 딱지가 별거 아닌 것 같더라도 할 수 있으면 들어가는 게 맞다, 이거입니다. 이렇게 더 클릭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저희는 모두 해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빌리브로 힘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정보가 나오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바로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WOW FESTIVAL이에요. 이것만 준비한 게 아니라 쿠팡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들을 주고 있어요. 저번 주에 제가 설명드린 게 뭐였죠? 바로 쿠팡에서 쿠팡 오피셜로 저희한테 조회수를 알려준다는 거예요.
여기서 특징은 뭐였냐면 이제 쿠팡 오피셜 조회수는 쿠팡 자사 제품들을 안 알려줬었는데 여기서는 알려주고 있다. 그 다음은 뭔가요? 쿠팡 광고 탭에 들어가시면 제품 판매 상승률을 알려주고 있어요. 어떤 제품을 저희가 광고를 돌렸을 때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떻게 활용을 해야 저희가 판매량, 노출도를 더 높일 수 있는지 쭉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같이 볼게요. 네. 화면 보면서 어떤 것들을 설명드릴지 준비해 드릴게요. 첫 번째, WOW FESTIVAL. 이번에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특별 노출 구좌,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던 배너에 어떻게 노출시킬 수 있는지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쿠팡 광고에 이번에 새로운 기능이 또 나왔어요. 뭐냐면 쿠팡 광고 기회 탐색이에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요. 세 번째, 소소하게 쿠팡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릴 거고요. 네 번째, 쿠팡에서 알려주는 쿠팡 오피셜 조회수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이거는 모든 사람한테 뜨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포함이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제 결국 이 쿠팡 WOW FESTIVAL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과 같은 이론이에요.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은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까지 이어서 쭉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찬의 십이월 꿀팁 바로 가시죠. 네, 먼저 제가 화면 보면서 설명드릴 건 뭐냐면 이 WOW 페스티벌이라는 거예요. 이 WOW FESTIVAL, 이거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기존에 잘 판매된 제품들 기준으로만 신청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했어요. 그래서 모든 제품에 노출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노출이 되셨다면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이 와우 페스티벌은 뭐냐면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 아침 일곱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여섯 시 오십구 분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행사예요. 그러면 이 행사가 노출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제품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제가 한 제품 신청하지 않은 제품이 하나가 있어요. 여름 시즌 제품이라 제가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 원래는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판매하던 거 있죠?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판매하던 걸 사만 이천사백십 원에 판매하면 추가적인 배너에 노출이 되면서 추가 트래픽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품당 마진 이천 원 손해를 봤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는 제품이라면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웬만하면 제품의 단가가 하나 판매했을 때 만 원 이상의 제품들로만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포함이 되시는 대표님들이라면 적극적으로 신청해야 돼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 광고비로 쓴다면 무조건 저희는 사 퍼센트 이상 쓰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사 퍼센트를 아끼고 더 많은 노출도를 줄 수 있다면 당연히 WOW FESTIVAL 들어가는 게 맞겠죠. 이 와우 페스티벌은 심지어 쿠팡 모바일 메인 배너에 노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을 하실 때 첫 번째, 이 재고를 만 개로 신청해 주세요. 이 재고를 만 개로 신청해 주셔야 혹시 모를 품절이 되더라도 혹시 일주일 만에 만 개가 다 팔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추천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보시면 저도 지금 승인 난 거 보여주시면 오늘이 십이월 구일이고 오늘 아침 아홉 시 삼 분에 들어오자마자 신청을 했는데 바로 만 개로 승인이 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쿠팡 윙의 무료 노출 프로모션 탭에 들어왔는데 WOW FESTIVAL 신청하기 버튼이 있다 하면은 꼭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쿠팡 광고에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 쿠팡 광고에 들어오시면 광고를 진행하고 있지 않은 제품들 있죠. 그 광고를 진행하고 있지 않은 제품들 중에 노출도가 높은 제품들을 광고를 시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쿠팡에서 데이터를 보여줘요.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뭘까요? 바로 장바구니 담은 횟수예요. 근데 이거는 저의 판매 전략이랑은 살짝 맞잖아요. 저희는 한 제품을 제대로 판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제품이 광고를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한 제품 한 제품 판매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일주일에 제품 열 개씩, 하루에 제품 열 개씩 많이들 대량 등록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아, 내가 이 대량 등록하는 제품들 중에 이 많은 제품들 중에 어떤 제품을 광고를 돌리면 좋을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여기 나옵니다. 광고 효율업 이라고 나와 있어요. 보시면 광고를 돌렸을 때 효율이 높을 것 같은 데이터를 쿠팡에서 추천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광고 효율업 버튼을 누르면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제품이 여름 시즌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로스에서 빼놓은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 여름 제품인데도 검색량이 칠백이십오 회에 클릭수와 이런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심지어 장바구니에 세 명이나 담았어요. 아니 지금 겨울인데 여름 제품이 판매된다니까요. 그럼 이런 제품들은 광고를 해라 라고 역으로 추천을 해주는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건 한 제품 한 제품 제대로 판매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 아니라 누굴 위한 거다? 상품 에스케이유, 스큐수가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확인하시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소소한 팁 뭐냐면 쿠팡 광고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신규 상품으로 프로모션 시작하고 쿠팡 캐시 받아가세요. 십이월 이십칠일 마감이라고 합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신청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최대 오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이 오만 원 귀찮을 것 같죠? 저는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 일 인 셀러예요. 오만 원이면 어떻게 보면 저희 하루의 광고비를 세이브할 수가 있어요. 이런 광고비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십 분이면 되니까, 십 분도 아니에요. 오 분이면 되니까 무료 노출 프로모션 혜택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설명드릴 건 뭐냐면 쿠팡에서 오피셜로 알려주는 이 제품의 조회수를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드릴 거고요. 이어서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관련돼서 설명드릴 거예요. 근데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왜 중요하냐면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랑 이 와우 페스티벌이랑 동일한 구조로 승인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노출 프로모션의 승인 조건을 꿀팁까지 세세하게 설명드리니까 꼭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까 쿠팡 모바일 화면 보실 때 쇼츠 등록하는 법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 쇼츠를 정말 많이 등록을 해보면서 이 노하우를 얻으려고 누구보다 노력을 해봤어요. 근데 이 쇼츠에 대해서 이 영상이 다루기는 조금 길 것 같아서 이 영상의 좋아요가 만약 삼백 개가 넘는다 그러면 어디서도 알려주지 않은 이 쇼츠 노하우, 어떻게 해야 이 쇼츠를 등록을 했을 때 노출이 되는지, 그러면 이 쇼츠를 노출됐을 때 효율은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지까지 설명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쿠팡 조회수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베타 신기능이 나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쿠팡에서 잘 팔리는 제품을 검색하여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기능이 쿠팡 오피셜로 떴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경쟁사들이 판매할 수 있는지 한눈에 조회할 수 있는 쿠팡 기능이 나왔습니다. 베타 버전이니까 사라지기 전에 화면 보면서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화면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대표님들 들어오셔서 상품 관리에 들어오셔서 상품 조회 수정 버튼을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오른쪽 위에 나오는 게 뭐냐면 바로 쿠팡 인기 상품 검색이에요. 이 쿠팡 인기 상품 검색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쿠팡 인기 상품 검색 베타 버전이 나옵니다. 제가 이번에 겨울에 팔 게 가습기를 팔려고 했어요. 그러면 초음파 가습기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어떤 게 나오냐면, 와우, 진짜 대박인 건 쿠팡에서는 쿠팡 제품의 조회수를 공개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기 베타 버전에서는 쿠팡 제품의 조회수까지 나옵니다. 이거는 판매량 순이에요. 누가 제일 잘 팔고 있나? 지금 쿠팡 홈플래닛 제품이 제일 잘 팔고, 두 번째로는 듀플렉스가 제일 잘 팔고 있고, 세 번째는 이 알리사 숲속안개가 잘 팔고 있어요. 그럼 이걸 통해서 저희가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상품 평균가 가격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키워드마다 평균 단가가 정해져 있다. 근데 이걸 넘어서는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면 쿠팡에서 판매할 거면 이 쿠팡 평균가를 맞춰서 들어가야 판매가 일어난다. 이해하셨죠? 그럼 거기에 맞는 얼마나 더 적절한 원가에 좋은 제품을 찾느냐 싸움이다. 로켓그로스 하시는 분들 다 똑같아요. 결국 본질은 이거예요. 처음에 기획을 할 때 저희가 경쟁사 분석을 하고 이 초음파 가습기라는 제품을 판매한다고 쳤을 때, 아, 나는 이 가습기를 판매할 거니까 이 가습기에 쿠팡에서 사람들이 찾는 시장 형성가가 얼마인지 확인하자. 첫 번째, 여기서 형성가가 지금 삼만 원대예요. 그쵸? 그럼 나도 삼만 원에 판매할 거야. 삼만 원에 판매할 거라면 여기서 원가는 만 원에 가져와야 광고비를 십 퍼센트 쓰더라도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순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겠구나라는 구조를 짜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있어서 이 판매량순 조회수가 이제 저희의 목표 조회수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삼십만 회예요. 근데 이십팔 일 동안 삼십만 회예요. 그러면 계산기를 한번 켜볼게요. 저희가 이 홈플래닛은 못 이길 것 같고, 예를 들어 듀플렉스랑 성능이 비슷해. 그러면 먼저 저희가 얘만큼의 리뷰를 가져갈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렵겠죠? 그러면 오케이, 삼백팔십팔 개는 제 생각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백사십팔 개도 이 두 개 정도는 저희가 충분히 만족할 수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되는 게 이 조회수 있죠? 이 조회수가 십만 회라고 그냥 칠게요. 십만 회 나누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그러면 하루에 클릭하는 양이 삼천육백 명인 거예요. 이 신지모루 이 가열식 가습기를 하루에 삼천육백 명이 클릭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환율이 삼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곱하기 영 점 영삼을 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백팔 명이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하셨나요?
이 사람의 전환율을 삼 퍼센트라고 쳤을 때 하루에 백팔 개씩 팔린다. 그럼 저희가 마진율을 삼십 퍼센트 잡았죠. 하나 팔 때마다 만 원씩 번다라고 했을 때 곱하기 만 원. 아, 이 제품은 하루에 백만 원씩 버는 제품이구나. 이 정도 조회수까지만 끌어올리면 우리는 하루에 백만 원씩 판매를 할 수 있구나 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경쟁사들이 어떻게 파는지 비교를 하면서 들어가야 훨씬 더 디테일하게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쿠팡에서 이 정보를 원래는 조회수를 한 건 한 건 검색을 했어야 됐어요. 하지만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평균가와 가격 범위까지 알려줍니다. 이걸 통해서 저희는 한 제품을 들어간다, 아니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포지셔닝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결국 판매량 순으로 했을 때 이 조회수 싸움인 게 보이시죠? 결국 노출이 잘 되고 클릭률이 높아야 이제 더 많은 판매량이 일어난다가 팩트예요. 팩트. 물론 삼백팔십팔 개, 이백오십 개, 리뷰가 이만 개인 것보다 이백사십팔 개가 더 잘 팔리기도 해요. 이거는 특별한 케이스는 아니다 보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상위에 있는 애들은 다 리뷰가 좋아요. 그러면 저희는 리뷰가 좋은 품질 좋은 제품을 찾아야 된다, 첫 번째. 그리고 평균 가격대에 맞는 제품을 찾아야 된다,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판매량을 한번 측정을 해보고 이 제품의 성능들을 비교해보세요. 내가 들어가는 제품의 성능은 몇 와트에 몇 분사력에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과연 이 듀플렉스 무드등이라는 곳은 어떤 기능들을 탑재했을까? 나는 삼 리터인데 얘는 삼 점 오 리터네? 그럼 저희 기능이 살짝 떨어지겠죠? 그럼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얘보단 낮게 측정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소비자가 딱 봤을 때 처음 보는 건 이 직관적인 용량이에요. 이 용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낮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회수를 저희가 적어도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희 하루에 클릭률을 이렇게 받으려면 십만 명이 검색을 해요. 근데 이십팔 일로 나누면 삼천육백 명이 하루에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의 노출수를 한번 알아볼게요. 노출수를 알아보려면 저희가 평균적으로 클릭률을 영 점 일로 잡기로 했었죠. 그럼 영 점 일로 클릭률을 잡았으면 이 제품은 곱하기 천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삼백육십만의 노출이 되고 있는 거예요. Another level이죠. 하루에 삼백육십만의 노출이 되고 있고 클릭률이 영 점 일이라 가정을 했을 때 하루에 삼천육백 명이 이 제품을 클릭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가정을 하고 저희가 목표 조회수를 몇으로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끌어올릴지를 연구하시면서 셀링을 하시고 이렇게 데이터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핵심은 뭐냐? 바로 경쟁사 분석입니다. 경쟁사 분석. 이 온라인 셀링이 차이점 중에 하나인 이유가 바로 오픈 북이라는 점이에요. 이미 잘 팔고 있는 셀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저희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냐? 얘네들은 왜 잘 팔지? 접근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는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저희가 검색했던 게 초음파 가습기였어요. 그럼 똑같이 초음파 가습기라고 검색을 합니다. 쿠팡에서 보여줬던 건 어떤 건가요? 판매량 순으로 했을 때 전체 일 등부터 사십 등까지의 가격의 평균 가격을 알려줬어요. 하지만 그거보다 정확하다고 생각하는 건 결국 리뷰 개수를 토대로 가장 더 많이 팔리는 제품의 가격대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리뷰가 많은 제품들의 가격대가 뭘까였어요. 그만큼 많이 샀다는 뜻이니까. 이해하셨죠? 쿠팡에서는 검색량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리뷰 많이 달린 것들에 대해서 걔네들은 왜 리뷰가 많이 달렸을까? 그 이유를 찾자 이거죠. 그럼 그 애들의 평균 가격대를 찾는 게 더 현명하다 이거예요. 저희가 일 페이지 일 등, 이 등, 삼 등 봤을 때 얼마였어요? 이만 원, 삼만 원이었어요. 더 정확하죠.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안에는 판매를 해야 소비자가 정확히 원하는 가격에 판매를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꼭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딱 들어왔다. 그러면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될 건, 아, 나는 이 초음파 가습기를 얼마에 팔아야 되지? 얼마에 팔 때 경쟁사들은 어떤 스펙을 갖고 있지? 두 번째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 나오는 이 결과값이 뭐냐면 바로 쿠팡 시크릿 페이지에서 쿠팡 랭킹 순으로 이 초음파 가습기를 검색했을 때 나오는 결과값이에요. 판매량 순으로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저는 판매량 순으로 보는 것보다 쿠팡 랭킹 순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노출이 잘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저희가 판매할 삼, 사만 원대를 한번 클릭을 해줄게요. 삼, 사만 원대 제품들을 모두 클릭합니다. 네. 저는 원래 한 제품 들어갈 때 적어도 열 개에서 스무 개의 제품들을 벤치마킹을 해요. 벤치마킹을 하면서 첫 번째, 저희는 가습기를 팔 건데 어떤 색상으로 판매할까? 예요. 어떤 색상으로 판매할까요? 이 가장 구매 많이 된 옵션을 경쟁사들 벤치마킹을 통해서 얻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 화이트고요. 얘도 화이트. 아까 여기서 보시면 다 화이트 색상만 판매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왜 화이트 색상을 판매할까요? 검정색으로 들어가서 안 팔린다가 아니에요. 하지만 처음에 저희가 제품을 소량이라도 사입을 해서 로켓그로스에 들어가는 입장에서 적어도 타율이 가장 높은 걸 선정을 해야 된다 이거죠. 제가 가습기로 예시를 들어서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예를 들어 머플러를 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머플러는 그러면 쿠팡 분석에서 사람들이 어떤 색으로 많이 파는지를 보는데, 이 어떤 색으로 많이 파는지를 가장 많이 구매된 옵션으로 분석을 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세 개 정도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거는 예를 들어 어? 신기하네요. 오렌지 블루가 가장 많이 팔렸대요. 그 다음 거 볼게요. 블랙이 가장 많이 팔렸대요. 그 다음 거 볼게요. 블랙이 가장 많이 팔렸대요. 이렇게 이 세 개만 보는 게 아니라 몇 개? 열 개, 스무 개까지 봐주셔야 된다. 이렇게 봤을 때, 아, 나는 이번에 머플러 사입할 건데 한 번에 다 똑같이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이백오십 개를 사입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블랙이 가장 잘 나가요. 화이트가 가장 잘 나가요. 백, 백, 나머지 이십, 이십, 이십을 들어가는 게 현명한 구매 방법이다 이거예요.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어떤 제품을 어떻게 구매할지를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확인하는 게 뭐냐? 바로 이 가장 많이 구매된 옵션이에요. 그럼 이 가장 많이 구매된 옵션이라고 했을 때 오케이, 저는 화이트를 들어가야겠다라고 구조를 내렸어요. 그러면 이 제품의 평점 낮은 순을 보세요. 더 저렴한 가습기는 세척도 편한데 이건 세척이 안 된다. 아, 세척하기 용이한 걸 사람들이 찾는구나. 이해하셨죠? 그 다음 거 볼게요. 듀플렉스 거 딱 이렇게 보면 리뷰들이 오르락 내리락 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갑자기 올릴 때가 있으면 아, 이 업체는 이때 정도의 어떤 암흑의 영역을 거쳤구나, 약간 이런 것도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큰 업체 중에 안 하는 분들이 사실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하루 판매량을 쭉 보는 거예요. 아, 오케이, 우리가 이 정도 스펙만 되면 하루에 백칠십 개 팔 수 있어. 오케이, 이 정도 스펙만 되면 백오 개 정도 팔 수 있어. 이 정도 스펙만 되면 백이십 개 팔 수 있어. 그럼 이 세 개 중에 가장 공통된 장점들을 모아서 저희 제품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기획이고 벤치마킹의 시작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쿠팡 반품 정책이 올라가면서 이제 뭐 망했나요? 로켓그로스 끝물인가요? 아니요. 반품률이 낮은 진입장벽이 높은 제품을 판매하면 돼요. 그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 식으로 따졌을 때 저희는 첫 번째, 아, 얘는 꾸준히 어떻게 판매하고 있구나, 리뷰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하루 판매량을 알 수가 있고, 아까 쿠팡을 통해서 노출도, 얘는 얼마나 노출이 되는지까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의 문제점을 이제 디벨롭해서 나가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 제품에 들어갈 때 거의 이, 삼 일 동안 이천 개에서 삼천 개의 리뷰를 혼자 엑셀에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리뷰가 낮은 애들의 문제점이 뭔지 한번 파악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파악을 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하지만 그만큼 더 좋은 제품을 찾아낼 수 있었어요. 왜냐면 고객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제가 직접 분석하고 확인을 한 거니까요. 이런 기획이 거친 제품들을 판매를 할 때 이런 제품들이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지금 로켓그로스도 한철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년, 내후년이면 언제 포화돼서 사라질지 모르는 시장이라고 생각해요. 심지어 쿠팡에서 이렇게 계속 압박을 주잖아요. 그럼 저희는 여기 안에서 어떻게 살아남느냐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리뷰 분석을 하고 데이터적으로 몇 개 팔렸는지, 어떤 옵션을 들어가야 효율적인지를 다 측정하시는 거예요. 측정하셨다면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클릭 한 번으로 바꾸는 기능이 이 불사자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바로 상품기획 마술사라는 겁니다. 이 상품기획 마술사가 저 포함 저희 팀원들이 가장 많이 쓰는 작업이에요. 한 제품을 들어갈 때 시간을 굉장히 줄여줘요. 제가 하나의 키워드를 검색할게요. 이제 초음파 가습기. 하나의 키워드를 검색하면 프로그램이 이 초음파 가습기를 네이버 쿠팡에 검색합니다. 그리고 일 페이지에 있는 리뷰들을 갖고 와서 이제 저희한테 기획서를 작성해줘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로켓그로스 해보신 분들은 이 기능이 <laughs> 진짜 천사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바로 결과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리뷰들을 정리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저희는 어떤 식으로 들어가면 좋은지 기획서를 작성해줍니다. 그럼 이 기획서를 저는 어떤 식으로 한번 적용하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첫 번째, 먼저 낮은 리뷰들을 한번 쭉 보세요. 아, 고장났어요. 고장나면 안 되고 물이 새나와요. 이게 많더라고요. 가습기가 물이 새면 안 돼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요? 샘플 테스트 할 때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를 중점적으로 확인해야 돼요.
또 두 번째, 소음. 소음을 생각보다 사람들이 민감하게 여기는구나. 그럼 최대한 데시벨이 적은 소음 적은 걸로 해야 되고, 이 가습기는 닦아줘야 되잖아요. 닦아줘야 되는데 이 세척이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이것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분석할 필요가 없다. 아래로 내려볼게요. 리뷰 낮은 애들의 공통점을 알려줘요. 제가 말했던 소음 문제, 내구성 문제, 물 누수 문제, 조작 불편 다 알려줘요. 그러면 저희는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할까요? 이것들을 첫 번째, 디벨롭하는 제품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이것들을 소구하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돼요. 상세 페이지 신경 안 써도 된다? 저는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왜? 상세 페이지는 고객을 설득할 수 있는 창구예요. 창구. 저희 제품 하나를 제대로 판매할 건데 상세 페이지를 도매처 거 갖다 쓰면서 잘 팔리기를 바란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정확히 이 고객의 니즈에 맞게 이 상세 페이지로 감정을 건드려줘야 구매 전환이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팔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제품들이 전환율이 오 퍼센트고요. 삼만 원 이하의 제품들은 전환율이 십 퍼센트입니다. 에? 십 퍼센트나 나와요? 쿠팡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분들이 삼만 원 이하의 제품을 구매하려고 쿠팡에 들어오신다고 해요. 그러면 그만큼 고객들이 원하시는 부분을 건드려주면 어떻게 된다? 구매 전환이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결한다? 이 낮은 별점들을 해결해주는 내용들을 상단에 배치할수록 훨씬 더 구매 전환이 올라간다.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가습기인데 물이 누수가 되는 게 말이 되나요? 이런 가습기는 사지 마세요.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셨죠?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제품은 물 누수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고 효능까지 완벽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객들이 결국 불만으로 하는 요소들을 해결했다 라는 형식으로 저희 제품을 제작을 할 것 같아요. 그거 말고도 이제 타겟 분석이라든지 개발자 스토리, 페르소나, 데이터 기반 카피, 이거는 지에프에이 배너 광고할 때 필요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꼭 필요한 정보들이 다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적극 활용하셔서 하나의 제품을 들어갈 때 그냥 막 등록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 제품을 잘 팔지 고민하면서 경쟁사를 분석하면서 들어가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더 높은 전환율과 클릭률 그리고 매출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들, 제가 이거 해서 한 제품으로 육천오백만 원 매출을 찍었습니다. 대표님들 혹시 이러신 적 없으세요? 바로 쿠팡에서 열심히 판매하는데 광고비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는 경험. 제가 그랬습니다. 진짜로요. 근데 이제 이런 고민은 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꿀팁으로 광고비 영 원으로 매출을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한 제품으로만 육천오백만 원의 매출을 찍었고 또 팔백오십 개의 제품을 판매했습니다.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보를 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는 무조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을 모든 제품에 받아냅니다. 무료 노출 프로모션 말 그대로 공짜로 제품을 노출시켜주는 쿠팡의 무료 광고 구좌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무료 노출 프로모션의 승인이 난다면 쿠팡 홈, 골드박스, 지금 할인 중 카테고리 홈에 바로 여기 네 곳에 노출이 됩니다. 이게 바로 무료 노출 프로모션 영역이에요. 혹시 지금 쿠팡에서 셀링하시는 대표님들이라면 필수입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바로 무료 노출 프로모션 어떻게 뜨게 하는지 먼저 쿠팡에도 신규 노출 점수가 있습니다. 오피셜은 아니지만 제 체감상 아무래도 한 삼 일 정도 걸려요. 첫 번째, 칠 일 안에 다섯 개 이상의 판매를 일으켜내거나 아니면 백만 원 이상의 매출을 낸다면 저희의 제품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스마트 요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B. 그렇게 하면 하수죠. 무료 노출 프로모션이 먼저 쿠팡 판매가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을 저희한테 제안을 하게 돼요. 그때 이거를 먼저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청하기 전에 다른 오픈마켓 있죠? 스마트 스토어나 지마켓 그리고 십일 번가에서 가격을 무료 노출 프로모션 할인가보다 높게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선정될 확률이 올라가요. 왜냐면 바로 쿠팡 에이아이 때문인데요. 쿠팡 에이아이가 등록한 제품과 같은 제품들을 찾습니다. 찾은 다음에 무료 노출 프로모션 승인 가격보다 낮은 제품이 있다면 승인을 안 해줍니다. 메모하세요. 등록하기 전에 다른 오픈마켓의 가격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 있어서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승인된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바로 첫 번째, 많이 팔려요. 진짜 엄청나게 팔립니다. 두 번째, 광고 순위도 올라갑니다. 세 번째, 상위 노출의 기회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가 있냐면 할인율 때문에 마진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세팅을 잘 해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요. 뭐냐면 쿠팡 무료 노출 프로모션에 선정이 잘 되는 카테고리 아홉 가지를 직접 정리했습니다. 소싱하실 때 더 간편하게 소싱이 가능할 거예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대표님들의 쿠팡 판매 매출이 폭풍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떻게 됐는지 저한테 일 대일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강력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